오, 육, 칠, 팔. 한 발 구부려 보세요. 하나, 반대, 두 번. 자, 이제 반대 손으로 때려요. 바닥, 바닥, 싱글, 싱글, 더블.
싱글, 싱글, 더블.
지금 이거 빠르게 할 수 있겠죠? 싱글, 싱글, 더블. 싱글, 싱글. 엉덩이 뒤로 빼세요.
온다!
엉덩이 뒤로 빼.
온다!
했죠? 보세요.
네.
하나. 일어났죠? 한 발 들고 정면, 코너, 교차. 두 번씩 때리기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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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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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얘 더 빠르게 할 수 있는데. 후!
어떻게?
이거 못하겠죠?
우와.
이렇게.
못하겠어요. 와.
<laughs> 반대쪽. 지금 한쪽만 했거든요?
아, 그래요? 아, 두 쪽 한 거 아니었어? 와.
반대쪽 아랬죠?
우와!
바닥, 가슴 앞, 밸런스, 가슴 앞. 오, 창작 잘하시는데요. 막 배를 막 돌리면서. 예, 좋아요. 예, 빠르게, 빰, 두 번.
우와, 우와.
자, 얘 빠르게 할 수 있어요. One, two, 예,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죠.
와! 와, 오뚜기다!
예, 이렇게 하면 이제 엉덩이 완전 펌핑 되죠.
와. 와.
예. 그리고 마지막 동작.
저 어제 나, 나왔나요, 엉덩이? 안 나온 것 같은데.
스쿼트.
마지막이에요, 여기?
예, 세 번 때릴 때, 세 번 때리기. 하나, 둘, 셋, 일어나기.
아!
예, 머리 너무 들지 마. 그쵸? 어, 지금 자세 좋아요. 뒤로 빼고, 엉덩이 조이고. <laughs>
야!
지금 혜지 씨가 어떻게 하냐면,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, 둘, 셋, 이렇게 하거든요. 뒤로 많이 뺐으면 얘를 완전히 딱 조여서 일어나야 돼요.
아, 엉덩이를 쪼아줘야 되는구나.
마지막에 조이는 것까지 마무리해줘야 엉덩이가 바뀌지.
네.
자, 지금 하신 거 있잖아요. 예, 이거 오리지널 삼 분짜리 한번 완성 한번 해볼게요.
지, 지금 한 거 아닌가요, 이거?
지금 이제 연습한 거죠. 왜 자세. 왜냐면 운동의 반은 자세잖아요.
이게,
그러니까 자세를 이제 잡는 거 연습했으니까 이제 운동 효과를 얻으려면 이렇게 해야 된다.
예.
이제 마무리를 해야죠.
아, 그래요?
예.
저는 근데 충분히 운동 효과를 지금 얻은 것 같은데.
아유, 아직 부족해요.
아직, 아직.
네. 제대로 된 걸 보여줘야죠.
네, 그래도, 네, 제대로 했으니까 뭐.
그죠? 네. 그러니까 대충 하면 안 돼요.
예, 맞아요.
<laughs> 음악이 나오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스틱끼리 마주치면서 리듬을 타요.
오.
혜지 씨가 요거, 요, <laughs> 지금 이 부분 제일 잘하네요.
하이파이브 한번.
예. 옆에서 치고. <laughs> 자, 준비, 준비!
아, 준비해요. 아.
시작. 오른쪽, 왼쪽 두 번 치기. 요걸 약간 빠르게. 하나, 하나. 빰빰빰빰빰빰빰빰빰. 한 번 때리고, 일어나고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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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한 번씩 빠르게.
네. 예. 오, 엉덩이 자꾸 고정. 예, 얼굴로 하지 말고 엉덩이로 해주세요.
야!
혜지 씨, 두 번씩 때려볼게요. 한 발로 오래 서 있어요.
우와!
해볼게요, 빠르게. 빰빰빰. 한 발 밀어요. 네. <laughs> 자, 세 번째 동작, 세 번째 동작.
아, 안 끝났어요? 끝난 거 아니에요?
예, 스쿼트, 스쿼트, 스쿼트.
아.
예, 얘를 파운드. 사정없이 두드리고. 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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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잘하셨어요.
됐어요?
와. <laughs> 혜지 씨,
야.
무릎을 꿇었어.
네.
<laughs>
힘드네요.
에.
되게, 되게 봤을 때는 엄청 쉬워 보였거든요. 그래가지고, 아, 괜찮겠다. 요즘 오늘 쉽겠다. 이 생각했거든요.
그 운동은 그래야 돼요. 쉬워 보이고 만만해 보이는데 해보면 운동 효과 좋은 거. 예.
아, 그, 앉아, 앉아서 얘기해요. 아니, 우선 일단 어차, 아니, 어차피 운동할 거니까.
앉아서? <laughs>
아, 조금만 쉬었다가 가자고 앉아서 해요, 선생님.
근데 일 분 이상 쉬면은 효과 없으니까 인터벌로 하면은 체지방 완전히 빠지거든요. 뱃살도 아까 빼고 싶다 그랬잖아요.
아니요, 저는, 아니요, 저는 지금 뭐 빼고 싶은 이런 욕심은 다 사라졌고.
이거 파운드가 서서만 하는 게 다가 아니고 앉아서 할 수 있는 것도 있어요.
아, 저는 서서, 서서 할게요.
<laughs> 앉아서, 앉아서 복근 운동하는 게 있어요.
좀 매를 버는 스타일이라. 앉으라고 안 했으면 이거 안 했을 텐데. 지금. <laughs> 와, 이거 안 했을 텐데. 그럼 그쵸? 와, 이거는.
자, 여기 다리를 이렇게, 이렇게 한번 모아보세요.
와. 다 지어내시는 건 아니죠, 갑자기 또.
아, 아니, 아니. 앉을 때 이렇게 등이 구부정하면 허리 좀 아프거든요. 네. 그래서 약간 무릎 구부리고, 예, 가슴을 들어요. 음, 그 발목을 딱 꺾어가지고 여기서 양쪽 여기 드럼이 있다고 생각하고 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. 예, 도저히 설 자신도 없고 운동 못하겠다. 그러면 이렇게 해도 운동 돼요. 근데 이제 복근 운동을 어떻게 하냐? 다리를 살짝 들어봐.
아, 너무 싫어.
<laughs> 자, 그러면 그 다음 방법이 있어요. 예. 두 개 들기 힘들죠? 그럼 하나만 들어. 하나, 하나. 아니, 이거 리듬이 안 맞는데?
어디, 어떻게 하시죠?
다리를 들 때 때려요.
아.
때리고 놓고, 때리고 놓고. 그리고 이제 옆구리 운동도 할 수 있어요.
다시. 네.
옆구리 운동도.
네.
어떻게 하냐면 두 스틱을 동시에 때려요.
네.
그리고 몸통을 비틀어서 때려요. 근데 이거 할 때 가슴을 약간 들어서 척추를 세우고 시작. 트위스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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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위스트.
우와.
다리를 이렇게 들어줘요. 하나씩. 오른. 했죠? 왼쪽.
우와!
어, 이렇게 할 수 있어요.
대박이야.
어, 옆구리 운동. 쉽죠?
바로 자극, 세 번부터 자극이 바로 와요.
아, 그래. 그래서 이것도 락 음악에 맞춰가지고 복근 운동도 그냥 숫자를 세면 너무 힘들잖아요. 그래서 얘도 한 삼십 초 정도만 한번 해봐요. 네.
아, 여기 이 할 때, 이 동작을 할 때 어디에 중점을 둬야 되죠?
가슴을 이렇게 배가 꺼트려지면 안 되고 쭉 가슴을 들어가지고, 예, 신나게 두드리는 거예요.
아, 꺼지면 안 되고.
신나게 두드리는 거예요. 후!
아, 이거까지 하고 괜찮지?
네. 빰 이렇게 두드리다가 두 개를 동시에 오른쪽 다리 들어볼게요. 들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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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넷, 반대.
아.
잠깐만, 잠깐 쉬었다가 반대쪽 옆구리도 해야죠. 하나, 둘, 시작. 왼다리, 왼다리, 왼다리 들기. 다리, 가슴 들고, 옆구리, 옆구리. 이렇게 지금 이렇게 이게 삼십 초예요, 삼십 초.
아, 이게 삼십 한 거야, 이거.
와.
저는 사실 앉아있는데 만들어내는 줄 알았어요.
어.
만들어내신 줄 알았어요. 운동시키려고.
아니, 앉아서 하는 운동도 있고 누워서 하는 것도 있어요.
저 눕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.
네.
<laughs> 그러면 이제 그 운동장 끝이 난 거죠. 누워서도 있다고요?
혜지 씨, 엉덩이 운동이 최고봉은 누워서 하는 거예요.
에? 알겠어요. 누울게요.
<laughs>
아!
누우면 굉장히 편하잖아요.
어, 네.
그리고 이제 그 많은 여자분들이 엉덩이 운동하면 브릿지라 그래서 여기 엉덩이 한번 들어보세요. 이런 운동 다 알죠?
네.
예, 근데 얘도 누워서 하는 드러머가 되면 돼요.
누워서 하는 드라마.
예, 그러니까 엉덩이 내려보세요. 엉덩이 내, 내렸죠?
네.
그 다리를 모으고 무릎을 약간 벌려봐요.
네.
다리를 모으고 무릎 벌려서 약간 마름모 자세를 만들었잖아요.
네.
그리고 나서 엉덩이 들어봐요. 그러면 여기에 힘이 딱 들어가요.
오, 진짜.
그죠? 여기 힘이 딱 들어가죠.
어. 네.
여기 아래쪽이 혜지 씨가 없는 이 여기 힘이 이렇게 하는데 얘를 어떻게 하냐면 얘를 엉덩이를 내려보세요.
오.
내렸죠? 들어봐요. 들을 때 때려요. 그리고 다시 내려. 예? 하나, 어, 둘, 팔 뻗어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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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, 아니, 이거 뭐 닭날개 <laughs> 이렇게.
아, 팔 뻗어서.
시. 하나, 쿵, 둘, 쿵.
아.
<laughs> 자기가 지금 자기 머리 때린 거야.
아, 아, 모자라다, 모자래.
예. 그래서 이제 때리는데 무릎을 벌리면서 엉덩이 아래쪽에 자극이 가게 하고 팔에 도움을 받아가지고 얘를 때리고 엉덩이 내리고 후, 후.
<laughs> 여덟, 아홉, 열.
지금 오로지 생각은 엉덩이에 있어야 돼요. 힙. 예, 얘도 음악에 맞춰서 할 수 있어요.
이것도, 이것도 음악에 맞춰서 한다고요?
<laughs> 어, 근데 신발 좀 벗고 하면 더 좋을 것 같긴 해요.
어, 그래요? 어, 볼까요?
네. 누워서 하는데. 그러니까 방, 방에서 할 때는 신발 안 신고 하는 게 낫죠. <laughs> 뮤직! 자, 와. 예, 이렇게 딱 세우고 있다. 팔꿈치 세우고 있다가 빰, 빰. 하나, 둘, 엉덩이 들기, 들기, 둘, 셋, 넷, 자극 오죠.
와, 세 번째부터 힘들어요.
다섯, 두 번, 빰, 빰. 아, 갑자기 빨라지는데?
아, 이렇게 천천히요.
<laughs> 이렇게 필 받으면서 두 번, 두 번. 혜지 씨, 눈 떠야 돼요.
아, 이렇게.
두 번, 어, 빰, 빰. 엉덩이 두 번. 그러면 빰, 빰. 아! <laughs> 그러니까 오바지, 지금.
지났어요, 지났어요.
<laughs> 혼자 지났어.
여기 한 번만 해주세요. 여기, 여기 한